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아, 임실군청 앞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왜 나와 있는지 여러분한테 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달구네 농장, 아, 어, 지금 설까치가 아, 여러분들 구독자, 아, 구독자가 이천 명이 예, 지금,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천구백 명이 예, 넘었는데요. 아, 그래서, 어, 이천 명을 예, 향한 아, 이벤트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첫 번째 이벤트로는요, 어, 지금 탄저병, 썩은병, 어, 우리 농민들이 예, 또 다수확, 어, 품종으로 이렇게 많은 그 연구들을 하시고, 어, 노력을 하시는데요. 아, 지금 풍산게르마늄 여러분들, 에, 몇 번, 어, 소개를, 에, 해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어, 한 포에 삼만 원, 한 팔레트에서 오십 포, 어, 오십 포, 어, 지금, 어, 이렇게 그, 어, 백오십만 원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어, 달구네 농장, 어, 이천 명 첫 번째, 어, 이벤트로, 어, 풍산 게르마늄을 예, 여러분들한테, 에, 아, 이십만 원씩을, 에, 저희 달구네 농장에서, 어, 이렇게, 에, 지원을 해주는, 어, 첫 번째, 에, 이벤트를, 에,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아, 이 풍산 게르마늄은, 음, 여러분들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아, 이 농약 없이도, 어, 이렇게, 에, 에, 탄저병 내지는 모든 병충해에, 에, 지금 확실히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일 회 살포로, 어, 한 번 살포로 오 년간 그, 어, 약효가 지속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어, 그 과일이나, 아, 또 도마도, 고추, 뭐, 어, 다 감자, 고구마 이런 게 맛과 향, 이 그 색깔이 아주 그 뛰어납니다.
에, 그 다음에 지금 정부에서 보조사업으로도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 어, 풍산 게르마늄을요, 달구네 농장에서 어, 한 팔레트당 아, 이십만 원을 여러분들한테 에, 정말 에, 이벤트로, 첫 번째 이벤트로 어, 지원을 에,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풍산게르마늄 어, 달구네 농장 그 어, 전화번호는요, 주문 전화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 전화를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을 어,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달구네 농장 이천 명 어, 첫 번째 이벤트 어, 풍산게르마늄 어, 아, 다수확을 하는 에, 이, 이 에, 풍산 게르마늄을 여러분들한테 에, 첫 번째 이벤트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임실군청 앞에서 달구네 농장 설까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